네, 이 총을 처음 쏴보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걱정이 돼서 최대한 저 몸에서 멀리 놓고 사격을 해보려고 합니다. 와우, 정말 소리 커요. 이 총은 정말 이 muzzle brake 쓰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사격했을 때 느끼는 충격과 소리가 지금 귀 보호대 넣는데도 지금 삐거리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그 영상에서는 제가 느꼈던 총 muzzle brake에서 터져나왔던 충격을 못 느끼시겠죠. 한번 슬로우 모션을 보세요. 네, 좀 낮게 오른쪽으로 맞아서 지금 교정을 했는데 총 쏘는 게 조금 걱정이 되네요. 후! 얼굴에 충격이 다 와요. 네, 방아쇠 아주 좋고요. 반동이 상당히 작습니다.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이 muzzle brake 때문에 방아쇠 당길 때마다 이 충격이 어마어마하게 얼굴로 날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세 번째죠. 네, 정중 가운데 발 밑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괜찮아요. 한 발 더 쏴볼 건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총 쏘기가 별로 재미가 없어요. 방아쇠 당길 때마다 충격이 제 얼굴을 때리는데 정말 재미없네요. 네, 25야드죠? 네, 25야드고요. 세 발 잘 맞았죠? <clears throat> 이제 freehand로 서서 사격하는 것을 슬로우 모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6발 쏘고 나니까 총 연기가 눈, 코로 다 들어갔었죠? 이때부터 서서히 좀 재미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. <coughs> 방아쇠도 좋고 다 좋은데 총열이 짧은 데다가 muzzle brake 놓으니까 양쪽으로 다 터져 나오기 때문에 이 총 연기가 엄청 많이 나고요. 방아쇠 당길 때마다 얼굴 임팩을 느끼죠. 제가 보기엔 제 아우가 이 총을 갖고 20야드에서 사격한다고 하면 이 총은 안 돼요. 실제 9mm나 AR9 같죠. 이 사격하는데 정말 재미없어요. 총소리가 워낙 커서 이 사격장에 모두가 저를 보고 있어요. 무슨 괴물 같은 총을 쏘는지 알고. 근데 저는 정말 총을 다 좋아해요. 그리고 웬만한 총을 제가 피하지 않는데 이 총은 쏘기가 별로 재미없어요. 그래서 50야드, 한 75야드에서 실제 사격 안 할 거고요. 120야드 그냥 clay pigeon 놓고 얼마나 정확한지 보기 위해서 사격을 해봅시다. 하지만 한 1.5인치 정도 낮게 쏴야겠죠? 아직도 코가 매워. 네, 이제 한 120야드, 한 110m에 clay pigeon 2개 놨고요. 이 청력 보호기를 꽉 꼽아야 돼요. 하지만 여러분들 위해서 저 clay pigeon 2개를 10발로 맞춰보려고 노력해 보겠습니다. 정말 10발 다 쏘기 싫은데 한번 봅시다.
네, 3번 위에 clay pigeon 두 개 있죠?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첫 발에 그냥 맞았죠? 이른 지났게 맞는데 정확히 맞습니다. Wow! 2 for 2! 그냥 두 방울 끝났습니다. 네, 역시 556이니까 상당히 정확하죠? 120야드, 한 110m에서 clay pigeon 두 개를 두 발에 정확히 100발 100중 맞췄습니다. 이렇게 총이 정확하니까 총은 마음에 드는데 정말 쏘기는 쉽지 않은 총이고요. 방아쇠 당길 때마다 약간 무서워요.
네, 이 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실제 556이나 223처럼 이 파워도 진짜 많았고요. 아주 정확했죠? 제가 원하는 타겟은 다 맞췄죠? 하지만 사격하기가 좀 재미는 없었어요. 실제 AR9이나 KP9, 9mm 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만약에 꼭 556이나 223을 써야 된다고 하면 muzzle brake를 제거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겁니다. 네, 이 하이브리드에서 어떻게 생각하냐고요? 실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문제가 없었어요. 한 번도 기능상 문제 없었고요. 또 생각보다 컨트롤도 좋았죠. 하지만 이 플라스틱이 얼마나 오래 갈지는 잘 모르겠고요. 그런데 제가 정말 놀랐던 것은 바로 이 red dot이었죠. 601인데 빨간 점이 상당히 뚜렷했고요. 그냥 놓고 방아쇠 당기면 그냥 빵! 빵! 다 나갔죠. 제 생일 선물에서 남은 돈 가지고 요거 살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네, 기억하세요. 사격은 재밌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See you later.